예쁜데 편한 신발 다섯 가지 추천드릴게요. 첫 번째는 요즘 출근할 때 가장 많이 신는 비바이아의 Luciana 로퍼입니다. 벨벳 소재의 골드 버클이 고급스럽다라고 느껴졌는데요. 이 푹신한 쿠션감 덕분에 문제 많은 제 발에도 너무 편하더라고요. 같은 컬러의 레그 워머를 더해서 아주 예쁘죠? 사이즈는 정 사이즈로 추천드릴게요. 두 번째는 Miley Mary Jane입니다. balletcore look에 딱 어울리는 플랫 슈즈예요. 니트 차임이 포근한 느낌을 주는 베이지 컬러의 리본 포인트가 참 귀엽죠? 단 백육십 그램밖에 안 되고 소재도 유연한데 요가 매트에서 쓰이는 쿠션감이라서 발이 너무 편했답니다. 세 가지 신발끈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서 코디하는 재미도 완전 쏠쏠했어요. 이것도 정 사이즈로 추천드릴게요. 세 번째는 Margot Mary Jane입니다. 세련된 square toe에 실버 버클이 여기저기 코디가 잘 되는 디자인인데요. 앞부분에 브이넥으로 파여 있어서 발이 슬림해 보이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. 유연한 소재에 신축성 있는 스트랩, 라텍스 쿠션감까지 이것도 정 사이즈 추천드릴게요. 네 번째는 Yancy 스니커즈입니다. 요즘 유행하는 얄쌍한 스니커즈인데 다른 소재의 shoelace가 포인트로 참 특별하죠? 쿠션감도 너무 납작하지 않아서 피로감이 일도 없었습니다. 기본으로 반 사이즈 up 추천드릴게요. 마지막으로는 Filipa 롱부츠인데요. 겨울에 롱부츠 필수인데 혹시 신기 불편하셨나요? 그럼 꼭 봐주세요. 푹신한 쿠션감이 너무너무 편하더라고요. 다리 라인을 길고 슬림하게 잡아주면서 골드 포인트가 있어서 고급스럽기까지 눈비 오는 날에도 쾌적하게 신을 수 있답니다. 이것도 정 사이즈 추천드릴게요.